계속해서 가겠습니다. 그냥 변소 갔다 오실 분들은 알아서 갔다 오십시오. 5분간 쉬려고 했더니 또 분위기가 확 터질 것 같아서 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부 첫 순서 준비하는 동안 이거 피아노 어떻게 옮길게요? 네, 그랜드 피아노. 오늘 엘리베이터 고장 나가지고 어디지? 자부회에서 저 계단 밑에서 들어서 직접 옮긴 겁니다. 우리 자부회 좀 몇 명 안 보이는데요. 힘 빠져서 다 집에 갔어요. <laughs> 예, 고마 앞에서 우리 자부회한테 좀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끝나서 또 내려야 됩니다. 밧줄로. 그래서 여기 남자 형제분들 아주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제 2부는 자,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시고 제 2부는 우리 성당 1부는 우리가 좀 집중해서 긴장하고 좀 소름 끼치면서 이렇게 공연을 봤다면 2부에서는 편하게 웃으면서 어쩌면 일어나서 춤도 춰도 됩니다. 알겠지? 사무장님 아시겠죠? 잘하면 사무장님 특별 공연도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2부는 편안하게 관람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질적으로 아주 좋은 공연이 되겠습니다. 첫 순서는 발음도 안 됩니다. 이게 추워서. 예, 요 팜플렛에는 없습니다. 순서가 첫 순서는 우리 연동성당 단체 중에 여성 단체 중에 최고령 단체 사라회가 있습니다. 그 사라회 자매님 두 분이 직접 기타 반주 공연이 있겠습니다. 놀라시죠? 다시 한번 와 시작! 예, 예순자 레지나 자매님과 김희숙 베로니카 자매님 초대하겠습니다. 예, 박수 한번.
예, 우리 예순자 레지나 자매님과 김희숙 베호니카 자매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